안녕하세요. 박선아입니다. 9월의 핵심 유망주 목표가 도달 두 번째 주인공 저희 이경락 대표님 모셔왔습니다. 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두 번째입니다.
두 번째예요? 그럼 첫 번째는
첫 번째는 박은진 대표님께서 첫 번째 주인공이셨는데요.
SKDND.
네, 바로 다음 타자로 대표님이 되실 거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
박윤진 대표님은 첫 번째로 목표 달성도 하고 두 번째 타자도 마친 거예요.
네. 네.
그럼 저도 세 번째 타자를 맞춰야 되겠네요.
네.
과연 감이 오는 분은 몇 분 계세요, 지금. 네.
그래요. 그러면 조금 이따가 말씀해 주시고요. 두 번째 주인공이 되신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무엇보다도 그 핵심 유망주 그걸 통해 가지고 혹시나 이제 관심 많이 가졌던 분들에게 또 좋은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다음 것도 또 맞춰야 되겠죠.
네.
10월도.
네.
이런 부담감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. 하지만
대표님이시니까.
또 저희가 해야 되는 일들이니까 열심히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9월에 에코프로 못지않은 좋은 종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에코프로는 앞으로 전망 더 어떻게 보시나요? 흐름 같은?
네, 추가적인 상승분은 계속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. 단기 이제 고점 구간이 55,000원에 있어가지고 목표가를 좀 짧게 설정했던 부분이 있어요.
네.
근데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까 계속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, 이렇게 설명드릴게요.
네, 에코프로 좀 더 가져가 보셔도 될 것 같고 관심 가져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저희 시청자분들께 선물로 2020 다음 또 유망주 하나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. <laughs> 이거 갑자기 출연하라 그러더니 이렇게 <laughs> 예. 칼만 안 들었지 완전히 강도인데 <laughs> 예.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거는 일단은 지금 트럼프 진영에서 대중국 때리기가 계속될 거예요.
네.
화웨이나 SMIC와 같은 이런 업체들 계속 때리기 시작하는데, 요 제재의 최대 수혜주가 뭐가 있을까 봤더니 삼성전자가 오늘 발표를 했더라고요.
네.
내년에 스마트폰 3억대 정도 예상한다, 판매 예상한다. 그럼 여기에 최대 수혜주인 카메라 모듈 업체인 엠씨넥스가 또 애플량 또 매출이 기대된다는 이야기가 최근에 나오기 시작했어요. 이런 종목들이 화웨이가 침체되는 것에 대해서 또 반사이익을 얻는 종목들, 그중에 엠씨넥스를 top pick으로 보고 있습니다.
엠씨넥스를 top pick으로 보고 계신다. 후반 유망주로 저희 제시를 해주셨습니다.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대표님, 이렇게 두 번째 타자가 되셨으니까 세 번째 타자는 누가 되실지 좀 눈여겨보신 분이 계실까요?
네. <laughs> 아니, 박윤진 대표님은 왜 이걸 맞추셨대? <laughs> 세 번째 타자는 감은숙 대표님이요.
감은숙 대표님.
네, 코스모 신소재.
네.
조만간에 이제 전기차가 또 한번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9월 핵심 유망주였잖아요.
네.
9월 달 안에 한번 또 목표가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.
네. 네, 다음에는 감우숙 대표님을 찝어주셨습니다. 네, 대표님 이렇게 한 달도 안 지나고 벌써 보름도 안 됐는데 목표가에 달성을 하셨어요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네.
네. 네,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감사하셨을 것 같습니다.
너무 기뻐요.
네.
행여나 그걸 통해 가지고 뭐 수익을 누리시는 분들이 계셨다라고 하면 진심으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감개무량합니다. 다음번에도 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이경락 대표님과 인터뷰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